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학습할 글자는 펴다신입니다. 우리가 신장 또는 신축, 어, 굴신 이럴 때 사용하는 어, 글자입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땐 읽기 삼 급, 쓰기 이 급에 해당하는 글자고 이 글의 속성은 형성 글자입니다. 그래서 형성 결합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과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펴다신을 어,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펴다신을 가만히 이렇게 보시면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좌측 그리고 어, 우측 이렇게 어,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좌측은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계시는 사람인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. 그 사람인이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할 때 모양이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되죠. 그래서 사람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, 글, 이, 이 글자가 뭐냐면 이것은 이게 원래 펴다신이라는 글자입니다. 펴다신. 예, 그래서 이것은 어떤 모양을 본뜬 상형 글자인데 무슨 모양을 본떴냐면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이 번개, 예, 번개가 쫙 치는, 예, 내리치는 이 그 번개 내리치는 모양을 본뜬 글자예요. 그래서 이 윗부분, 윗부분하고 아랫부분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. 이렇게. 예, 그래서 펴다신, 예, 번개불이 쭉 어, 퍼져가면서 어, 치는 것처럼 그것을 어, 보고 본뜬 그런 글자입니다. 그래서 이게 본래 펴다신이에요. 근데 요거 단독으로 쓰이면 번개불이 쭉 치는 거라 말씀드렸죠. 근데 사람과 결합을 함으로써 사람이 몸을 쭉 피는 겁니다. 번개, 번개 치는 것처럼. 그래서 쭉 늘어뜨리는 거죠. 예, 그래서 기지개를 켜다라는 뜻이 이 안에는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사람과 펴다신이 결합을 해서 다시 펴다신, 예, 뜻을, 의미를 분명해주는 그러한 글자로 어, 결합하게 된 겁니다. 그러면은 어, 그 뜻이 무엇인지, 어떤 의미가 다른 의미가 또 없는지 한번 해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펴다신은 사람이 기지개를 펼 때 몸을 쭉 펴는 것을 나타내어 펴다는 뜻이다. 예, 그죠? 몸을 쭉 펴는데 어떻게 편다고요? 펴다신이 번개불이 치는 것처럼 쭉 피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어, 펴다신이라는 어, 글자를 만들어낸 건데 우리가 이 오른쪽 그림을 보면 이렇게 어, 몸을 쭉 펴면서 기지개를 펴죠. 어, 보면 번개에 치는 모양하고 비슷합니까? 이렇게 쭉. 예, 그래서 이렇게 쭉 길게 뻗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지개를 하루에 한 번 이상은 펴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스트레, 스트레칭 차원에서도 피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어, 그럴 때마다 이 펴다신을 어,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펴다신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